오, 여기는 정말 굵고 좋아. 아, 와, 굵다 굵어. 과일이 굵어야 맛있는 게 있고 작아야 맛있는 게 있습니다. 모든 게 굵어야 맛있는 건 아닙니다. 귤은 좀 작아야 맛있잖아요. 굵은 거보다. 굵은 거는 쓸모가 없는데 딸기나 사과는 굵어야 맛이 좋지요. 와, 이거 진짜 여기는 알도 굵고, 저 지금 차 소리는 한 2, 3km 거리에서 차가 오고 가고 합니다. 차가 다니는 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좋아합니다. 매연이 전혀 없는 곳, 이런 곳에 거를 먹어야 합니다. 와, 굵다 굵어. 어, 봐봐. 딱. 와, 먹어볼까? 아유, 굵고 맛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다. 와, 요거 봐. 요런 거 맛있어. 요런 거, 요런 거. 예, 요거 봐, 요거.
요거.
예, 그거 진짜 굵죠? 아, 좋다. 와, 너무 많이 먹어. 배가 이상하다.
배가 이상해.
아, 너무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보이니까 자꾸 먹게 된다.
맞아.
어.
나도 좀 찍자.
찍어라. <laughs> 니는 사진 찍나? 나는 영상 찍는다. 요런 거. 와, 오늘, 야, 얼마 전에 하늘이 얼마나 예뻤는지. 와, 굵다. 역시 알이 굵어야 돼. 한번 보자. 닦는 거. 아, 예쁘다. 딸기밭입니다. 여기는 안쪽에는 이미 커서 열리고 있고, 이런 거는 다시 또 새로 자랍니다. 이렇게 새로 자랍니다. 이 안쪽은 한 몇 년을 딸기 열매를 열고 난 뒤 죽어버립니다. 자동으로. 그러면 새로운 여기서 다시 또 딸기가 열리고. 신기하지요? 알이 굵었어. 왕. 딸기로 뭐 하지?
이 산딸기는 잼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안에 씨가 너무 많아. 그래서 그 밭딸기는 딸기잼이 유명한데 이 산딸기는 딸기잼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최고 좋고, 그리고 청 담고 딸기 주는 뭐 자주 담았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하늘도 예쁘고, 와, 이거 그림 좋다. 이거. 아, 이 그림 너무 좋다. 하늘, 하늘. 요거 열심히 따보겠습니다. 따보자, 따보자. 먼저 요렇게 익는 게, 요렇게 빨리 익는 게 있고, 요거는 또 나중에 익고, 여기도 요거는 먼저 익고, 요거는 또 나중에 익고, 요렇게 해서 딸기는 한 달 정도를 내 따먹을 수 있어요. 여기도 보면 먼저 익은 게 있고, 이게 또 곧 또 익는 거, 요렇게. 여기 봐봐, 여기는 아직 덜 익었습니다. 이렇게 딸기는 오래 한 달 정도를 계속 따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우와, 하늘 높이 있는 거. 동생아 잘 따네. 많이 따라.
출연료 주고요.
출연료 줄게.
언제부터 준다 하면 한 번도 못 받아.
준다, 준다, 준다. 아이고, 잘 따고 있다. 시커먼 것만 따라. 빨간 건 따지 마라. 아, 잘 딴다. 뭐라지? 술을 담는 게 좋으나 청을 하는 게 좋으나 네가 얘기 한번 해봐라.
그냥 물어.
그냥 <laughs> 아니야. 그냥도 먹지만 뭘 하나 했으면 싶어.
왜 이거 뭐 하는 거야?
하는 게 아니가 그냥 무야 되나? 에이, <laughs> 마이. 딸기 한 통 땄습니다. 와, 근데 여기 바로 옆에 죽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 죽순이에요, 죽순. 많이 많이 크라. 아직은 조금 더 자랄 때까지 기다려줄게. <laughs> 아, 딸기는 사실 따면서 먹는 게 최고 맛이 좋습니다. 싱싱도 하지만 그 맛이 더 좋습니다. 따놓고는 잘 안 먹어져요, 사실은. <laughs> 많이 땄습니다. 산딸기 생으로도 먹고 한 3분의 1만, 요게 1kg인데 3분의 1 1만 청 담아 봅니다. 딸기는 300g 넣고 설탕은 240g만 넣겠습니다. 저는 1대1로 넣으면 너무 달아서 조금 설탕을 적게 넣습니다. 딸기를 300g, 3분의 1만 덜어내면 300g입니다. 그냥 먹어도 너무나 맛 좋은 알도 알도 딸기 굵기가 엄청 굵어요. 맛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laughs> 먹었어 다. 색상도 너무 예쁘고 너무 맛있어 보여요. 설탕은 200 정도만 넣고 버무리고 예쁘다 예뻐. <laughs> 작은 병에 넣어 보겠습니다. 아유, 작은 병에 한 병 가득입니다. 맨 위에 설탕을 딸기가 안 보일 정도로 설탕을 다시 부어줍니다. 이렇게 공기 안 들어가도록 랩으로 딱 싸고 3개월 후 걸러서 마시면 됩니다. 요거는 산딸기청 21년도에 담은 거 아직도 조금 남아있는 거 한 잔 마셔봅니다. 넣고 생수 취향껏 생수 더 넣어도 됩니다. 딸기청 완성했습니다. 요거는 방금 담은 거, 요거는 21년도에 담은 딸기청 물에 희석해서 마셔봅니다. 너무 달달한 맛이 너무 좋지만 몸에는 약간은 해로울 것 같습니다. 너무 단 거 많이 먹어도 당뇨가 걱정도 되고 하니 설탕은 조금 비율을 적게 적게 해서 청을 담기를 권해드립니다.
딸기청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